The exhibition hall, exhibition hall, 전시회 홀, 전시회장이겠죠. 전시회장의 가운데 어, standing, 문두 ing네요. 문두 ing. 어, 일단 뭐뭐 하는 것은으로 해석해서 어색하면 뭐뭐 하면서 해석하자. 이, 어, 전시홀의 가운데에 서 있는 것은 하는데 콤마로 해서 끝나버렸어요. 그러면 아, 아니구나. 전시회장의 중앙에 서 있으면서 중앙에 서 있으면서 하고 또 하나 여기는 이제 어, 뭐 surrounded by Korean art인데 요것도 여러분이 알아둬야 돼요. 일단은 요거는 됐고요. 콤마 다음에 과거분사가 오는 형태. 과거분사가 오는 거죠. 콤마 다음에 과거분사가 오는 형태도 여러분이 공식을 알아두면 좋아요. 일. 수동의 의미로 앞에 명사를 수식한다. 이렇게 해서 수식해 보는 거죠. 자, 전시회장의 가운데. 근데 전시회장은 한국 예술품에 의해 에워싸여진, 둘러싸여진 전시회장의 가운데 서 있으면서 이런 의미가 하나 나올 수 있고 또 하나는 분사구문으로 뭐뭐인 채로로 해석해 보는 거죠. 한국 미술품에 의해 에워싸여진 채로, 에워싸여진 채로. 그러면 이제 누가 에워싸여진 거예요? 내가 에워싸여진 거죠. 내 주변에 지금 이 Korean art가 쭉 있는 거예요. 전시회장에 들어가니까. 그런 채로 전시회장의 가운데에 서 있으면서 어느 게 좋을까요? 여러분의 이제 상식적인 판단이 필요해요. 아, 미술품에 의해 에워싸여진 전시회장. 전시회장이 에워싸였다는 거는 전시회장 안에 미술품이 있을 텐데 에워싸다는 얘기는 미술품이 밖에 있다는 얘기가 되니까 이건 좀 안 되죠. 요걸로 하면은. 그래서 두 번째 이 부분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뭐뭐인 채로. 한국 미술품에 의해 에워싸여진 채로 전시회장의 중심에 가운데에 서 있으면서 나는 멈출 수가 없었다. 야, 이거 또 나오네요. stop ing냐 stop to 부정사냐. 기억나죠? stop ing 뭐뭐 하던 것을 그만두다, 멈추다, 멈, stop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간송에 관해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다. 계속 간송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 간송이 계속 생각났다. He was an amazing person. 아주 대단한 사람이었.
Cold blooded 하면은 냉혈이란 의미예요. Warm blooded 하면 온혈이고요. 어, 그 바다, 깊은 바닷속에 사는 생물들은 냉혈 생물들이에요. 명사 다음에요. 대시 왔네요. 이렇게 꾸며주면 된다는 건 알겠죠? Adjust, 적응시키다. 그래서 그들의 뭐, 어, body temperature, 그들의 체온이죠. 그들의 체온을 적응시키는 냉혈 생물이다. 어디에? 그들의 환경에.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컴마 ing가 왔네요. 뭐뭐 하면서? 여기서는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할까요? 아니면 그래서 뭐뭐 하다라고 할까요? 어, 여기서는 뭐 둘 다 가능할 것 같아요. 허용하면서. 그들로 하여금 하면서 이제 여기 이 번의 이 부분이 밑줄이 그어 있네요. 어, 일단 이 얼, 이거를 해결하는 시작은 allow예요. 어, 여기 왜 이게 나오죠? 어, 단어부터 먼저 써놨네요. 자, 이 to serve, to 부정사를 쓰냐 아니냐의 시작점은 allow죠. Allow는요, 이런 구조를 취해요. 어떤 구조를 취하냐면 allow A to 부정사. A가 뭐뭐 하는 걸 허용하다. A가 뭐뭐 하도록 하게 하다. 뭐뭐 하도록 하게 하다. 하도록이니까 미래의미잖아요. 미래의미면 동사 올 때 어떤 형태가 좋아요? To부정사죠. 이렇게 to부정사의 원론적인 어떤 기능으로 가도 되는데 allow A to부정사 이렇게도 좋죠. 그래서 뭐뭐 하도록, A가 뭐뭐 하도록 허용하다. 그들이 in the cold water, 그 찬 물에서 살아남는 것을 가능하게 하면서 어, 그들의 환경에 체온을 적응시키는 그런 냉혈의 생물들이다라고 하는 것도 완전 어색하지는 않은데 여기서는 저는 두 번째, 그들의 체온을 환경에 적응시키는 그런 냉혈 생물인데 그래서 어, 그들로 하여금, 그러니까 환경에 체온을 적용시켜 적용, 어, 적응시켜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찬물에서도 살아남게 해 준다라고 하는 것, 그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While maintaining, 유지하면서, 뭐 하면서죠. 뭐, 뭐 반면에는 아니죠. 여기서는 낮은 신진대사를 유지하면서. 신진대사, metabolism, 신진대사란 장기 활동을 말해요. 그 체내에서 막 뭐 활동을 하는 거죠. 이 장기들이 어, 활동을 하는데 어, 낮은 신진대사라는 거는 활동을 거의 안 하는 거죠. 활동을 거의 안 한다는 얘기는 몸에 있는 에너지를 안 쓸 수 있다는 얘기, 그런 거죠. Organism, 이건 유기체라고 하죠. 그냥 생물이에요. 생물. 사실 쉽게 말하면 생물.
생명이 있는 거니까. 어, 유기체라는 건. Organisms living 뭐 ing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뭐뭐 하는 의 의미로 해서 앞으로 꾸며주면 좋겠죠. Deep sea 깊은 바다에 살고 있는 생물은 adapt 적응시키다 이런 의미, 적응하다, 적응해 왔습니다. To the high pressure 고압이죠. 높은 압력, 고압, 고압에 고압에 적응해 왔습니다. 어떻게? 뭐뭐함으로써 storing water 물을 저장함으로써. store 저장하다, in their body 그들의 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여기 붙어 있네요. consisting에 붙어 있는데요. 자, 어, 이 consist는 사실 일단 어, 여기서는 이 consisting 이 부분이 구성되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이게 구성되다면 ed가 아닐까? 뭐 이런 식의 어떤 접근, 기본 시작에서 접근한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여러분들 consist of 여기 of가 있죠. 요거 사이에 낀 거예요. 거의 전적으로, 거의 전적으로 요게 이제 상당히 낀 거고 원래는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consist of는 구성하다일까요? 구성되다일까요? consist of는요 수동태가 안 돼요. 왜냐하면 consist of는 그 자체가 구성되다로 그냥 ing로 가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결하는 게 이제 처음이긴 한데 좀 더 들어가 보면 지금 컴마 다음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그냥 뜬금없이 명사로 끝 하면은 좀 뭔가 여러분이 아쉽잖아요. 이럴 때 분사구문으로 한번 해봅시다. 여기 ing가 오니까 컴마 ing는 어, 뭐뭐 하면서 그리고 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제 분사구문의 해석이거든요. 뭐뭐뭐 하면서는 분사구문의 계속적인 거고 아, 동시동작이죠. 그리고 그리고 뭐뭐 하다는 분사구문의 계속적인 그런 용법이라고 불리는 그런 식인데요. 여기서는 일단 한번 이 부분을 접속사가 분사구문으로 보면 분사구문에서는 접속사가 있는 상태로 해석을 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리고 또는 그래서 뭐뭐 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보는 경우의 수를 하나로 하잖아요. 자, 그럴 때 분사구문을 해결해 본다는 거는 얘를 접속사를 넣어서 한번 해보, 해보자는 거죠. 그럴 때 그래서 해서 이제 and가 오고 그리고 또는 그래서로 and가 오고 주어는 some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사 consist가 오는 거죠. 얘는 요 사이에 끼면서 consist of가 됐고요. 자, 이럴 때 이걸 분사구문을 만들면 접속사를 일단 없애죠. 접속사 생략해 봅시다. 그럼 이렇게 되죠. Some 하면서 가죠. 자, 이럴 때 보통은 주어도 생략하잖아요. 그런데 some은 앞에 있는 그 부분과 다르기 때문에, 주어와 다르기 때문에 생략하기가 곤란해요. 그래서 그대로 놔둔다는 거죠. 그대로 놔두고 그 뒤에 있는 걸 ing로 처리하니까 이런 식이 되더라. 가능하죠? Some 몇몇은 일부는 전적으로 음, 거기 완전 완전히 물로 가득 차 있는 거죠.